네, 안녕하세요. 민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내일 캐리비안 베이를 가게 돼서 waterproof haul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렇게 안에 제품들이 다 들어있고요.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. 먼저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쏟아서 네, 맨 처음은 이니스프리 에코 세이프트 퍼펙트 waterproof sunblock이고요. 얘는 가격은 이만 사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. 가격은 비싸지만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. 이렇게 얘는 지금 완전 소량밖에 안 남아서 발색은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. 이게 미백, 자외선 차단, 주름 개선 한 번에 세 개의 어, 아무튼 기능이 한 번, 세 개 한 번에 된다는, 된다는 점이 써있네요. 음, 네. 그 다음은 어, 히말라야 립밤인데요. 이제 어, 거기에 가지고 있는 스킨 로션이나 어, 그런 거 폼 클렌징은 파우치에 따로 넣지 않고 세면도구 통에 따로 넣을 거여서 이렇게, 이렇게 따로 찍진 않을게요. 이고요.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, 올리브영이나 왓슨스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. 무색이고요. 정말 보습이 잘 되고 좋은 립밤인 것 같아요. 다음은 헤어롤이고요. 제가 앞머리가 있어서 드라이로 일일이 하기는 귀찮아서 헤어롤을 가져가서 할 거예요. 다음은 어, 먼저 얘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다페이스샵 러블리믹스 아쿠아틴트 일 호 주이시 체리이고요. 얘는 가격은 사천사백 원인가 그런데 저는 세일에서 삼천이백오십 원에 구매하였습니다. 이런 색상이고요. 발색을 미리 해놨어요. 중간에 영상이 끊겨서. 다음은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삼 호 오렌지 레드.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. 이렇게 솔이 살짝 휘어져 있어서 정말 바르기도 편리한데 양이 조금 적다는 점만 아니면은 다 좋아요. 여기도 발색을 해놨고요. 얘는 립글로즈예요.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했고요. 오릭스 립 에센스 스트로베리예요. 오, 아 모르겠다. 다음은 얘는 브러쉬인데요. 음, 머리를 다 말리고 나서 브러쉬로 빗어줄 거예요. 거기도 브러쉬 같은 거 있지만 저는 좀 거기 있는 거 사용하기 찝찝해서 저는 브러쉬를 직접 가져갈 거고요. 얘는 빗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waterproof haul이 끝난 것 같네요. 네, 저 이번, 이번에 여러분들 모두 물놀이 즐겁게 하시고 감사합니다. 빠이.